주톡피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혜라 기자입니다. 설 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희가 설 연휴를 맞아서 여러분들도 영상 안 올라오면 심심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때 좀 공부를 해보면 좋겠다. 요러한 또 테마로 저희가 인터뷰이를 모시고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은요, 재무제표. 저도 솔직히 생각만 해도 조금 어려운 것 같기도 한데, 공부하듯 주식해서 보화찾기라는 책을 제가 봤거든요. 그런데 연평균 수익률 22% 달성, 그리고 누적 수익률 308% 달성, 이 숫자에 제가 현혹을 당해서 이분과 오늘 함께 하게 됐습니다. 허정욱 저자와 함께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케빈베스트먼트 허정욱입니다. 이제 뭐 대기업 위주로 이제 임원분들께 좀 재무적인 교육과 컨설팅을 드리는 일을 하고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이제 뭐 제 유튜브 구독자분들도 계시겠지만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한테 조금 건강하게 오래 잘할 수 있는 그런 투자 가치관과 투자 교육을 전달드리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가치 투자자시니까 재무제표를 잘 분석하시는, 이게 우문일 수 있습니다만 하나 질문을 드릴게요.
네, 네, 네,
우리 케빈쌤 입장에서 엔비디아와 테슬라 어떻게 보고 계세요?
네, 네. 일단 2024년도를 조금 돌아봐야 되는 것 같아요. 2024년도에 두 기업 모두 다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고, 조금 더 주인공이라고 하면 상반기에는 엔비디아였었던 것 같고, 하반기 이제 막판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되고 나서 테슬라가 조금 더 주목을 받았었죠.
네. 네.
근데 시장을 분석하는 입장에서는 두 기업이 올랐던 맥락이 조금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눈에 보이는 성장을 보고 주가가 올랐었던 반면에 테슬라는 조금 더 꿈과 기대, 희망 한껏 부풀어서 좀 올랐었던 그런 기업인 것 같고, 2025년도에 그럼 그게 꺾일 거냐라고 생각했을 땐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저는 상승의 가파르기, 기울기로 봤을 때는 조금은 완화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기저에는 시장에서 엔비디아의 이제 미래 실적, 그러니까 저희가 이미 이제 2025년도에 들어왔기 때문에 2026년도나 2027년도에 대한 순이익을 예상을 할 때 예전만큼의 가파른 성장세를 예상하고 있지는 않아요.
네.
그리고 그게 2025년도 주가에 조금 선반영이 되어서 성장할 수 있기는 하겠지만 조금은 완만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테슬라는 사실은 제가 이제 가치 투자자 입장에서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려운 기업이기는 한데 제가 그래도 마켓을 보고 있는 그런 입장에서는 테슬라는 오히려 주가 상승세는 더 가파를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완만해질 것이다. 그래요?
왜 그러냐면 이게 주가를 설명하는 거를 어떤 저희가 비중을 나눠보자고 한다면 일정 부분은 그 회사의 어떤 펀더멘탈 내지는 가치가 설명해주는 주가의 부분이 있을 거고, 그리고 성장에 대한 기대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저는 꿈의 영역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테슬라는 꿈의 영역을 가장 강하게 반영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꿈의 영향을 받아서 움직이는 주가가 사실은 가장 핫해요. 제가 가치 투자자이면서도 그걸 부정할 수는 없어요. 저도 9년 정도 계속 관찰을 하다 보니까 꿈으로 가져가는 주식이 주가 상승 가장 가파르게 올라갑니다. 그리고 지금 2025년도 미국 트럼프 정부의 정책이라든가 여러 가지 매크로적인 환경들, 산업적인 환경들도 테슬라가 주가가 굉장히 오르기 쉬운, 굉장히 유리한 환경을 제공해주고 있기 때문에 가치 투자, value 이런 것들과 상관없이 꿈을 머금고 더 잘 갈 수도 있겠다. 물론 가치 투자자로서는 그렇기 때문에 더 조심해야 된다 라고는 생각을 하긴 합니다만, 그래도 저는 긍정적으로는 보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케빈 쌤의 주 전공 분야를 하나하나 따라가 보는 단계를 거쳐보도록 할게요.
네.
이 재무제표 분석의 이제 기본을 좀 아려면 요 구조를 알아야 될 것 같거든요.
네. 네. 저는 재무제표를 통해서 미래에 대한 굉장히 강력한 힌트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공부를 하고 가치 투자자들이 조금 재무제표와 관련된 공부를 하는 이유가 과거에 얽매이기 위한 것이 아니고 거기서부터 미래에 대한 힌트를 얻기 위한 것이라는 거를 저는 굉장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떤 것들을 봐야 되느냐라고 하면 저는 저희가 크게 이제 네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재무제표의 구조는 첫 번째 재무상태표가 있을 거고요.
네.
두 번째 손익계산서가 있을 거고요. 세 번째 자본변동표라는 게 있고, 네 번째 현금흐름표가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자본변동표를 제외한 나머지 세 개는 그래도 최소한이라도 보실 수 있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이게 많은 분들이 손익계산서만 보시고 나는 재무제표를 분석한다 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리고 물론 손익계산서 안에서도 매출하고 영업이익에서 그 시선이 끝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고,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정도는 사실은 다 두루두루 가져가시면 좋겠다고 항상 말씀을 드리고, 제일 좋은 건 조금 공부가 이어지시다 보면 이 세 가지 서식들을 잘 연결하실 수 있으면 정말 베스트입니다. 손익계산서만 보는 것도 아니고, 재무상태표에서 뭐 부채가 적네 많네 이렇게만 보는 것도 아니고, 뭐 현금 흐름표는 보면 다행이고요. 네, 그래서 세 가지를 잘 연결해서 보실 수 있으면 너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 세 가지를 다 분석을 하면서 이제 이 뭐랄까 나만의 이 그 기업의 스토리라인을 좀 구축하는 그러한 작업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 그 한 권 분량을 지금 사실 말씀으로 축약해달라고 하는 건 제가 조금 너무 무리한 부탁을 드리는 것 같고요.
네, 그렇죠. 네. 예. 네. 네.
그래도 우리 꼭 이 재무제표도 안 보는 투자자분들이 많다고 하니까 꼭 이 세 가지는 그래도 놓치지 말아야 된다.
네. 네.
딱 이렇게 세 포인트를 꼽아주신다면요.
세 가지를 추리면 첫 번째로는 저는 현금 흐름의 안정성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저는 세 가지 서식 중에서도 저는 현금 흐름표를 가장 본질적으로 중요하게 봐야 된다고 말씀드려요. 많은 분들의 예상과는 달라요. 오히려 저는 현금 흐름표를 제대로 분석을 하고 재무상태표를 그 다음에 분석을 하면 얘네 둘을 제대로 공부하면 손익계산서는 사실 볼 필요가 없어져요.
네.
손익계산서가 대충 그려집니다, 머릿속에서. 예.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손익계산서를 봐야지 매출, 영업이익, 실적이 어떻게 나는지를 봐야지 보다 재무제표를 본질적으로 보는 목적은 현금 흐름표를 통해서 기업이 진짜 내부 경영 상황이 어떻게 되어 있는가를 보는 데 있거든요. 사실 내부에 자꾸 들어가 봐야 저희가 미래를 보는 거거든요. 이미 매출은 과거의 숫자니까. 현금 흐름이 안정적이다라고 하는 거는 기업이 때로는 현금을 잘 벌 수도 있고요. 못 벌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저희가 손익계산서에서 뭐 영업이익이 발생하고 안 발생하고랑 조금 결이 다릅니다.
네, 어떻게요?
때로는 뭐 영업이익이 저희가 나도 현금은 안 들어올 수가 있어요.
네.
반대로 저희가 표면적으로 보기에 영업이익은 굉장히 많이 안 났어요. 막 감소했어요. 그래서 기업이 막 이게 역성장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근데 알고 보니 현금 흐름표는 굉장히 안정적으로 가져가면서 오히려 미래에는 영업이익도 똑같이 늘어날 수 있겠는데? 라는 힌트를 주는 기업들이 있어요. 그래서 현금 흐름의 안정성이 생각보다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현금 흐름이 안정적이라는 게 어떤 의미냐라고 하면 이건 것 같아요.
네.
현금 흐름이 좋다고 주가가 올라가느냐? 그렇진 않아요. 제가 그거를 뭐 당장 보장해 드릴 수는 없어요. 저도 현금 흐름 좋은데 좋은 상태를 3년, 4년 유지하면서도 주가는 그냥 그 자리에 있는 기업들이 있어요.
예.
근데 제가 되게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주식 투자는 뭐 제 생각입니다만 주식 투자는 단기간에 굉장히 높은 수익률을 추구하는 게임이라고 보기에는 너무나 고수들이 많습니다. 그 방법이 틀렸다는 아니지만 그 방법을 너무나 잘 구사하시는 분들이 이 시장에 많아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개인 투자자분들의 성향이 각각 다르시겠지만 조금 자신의 본업도 있으시고 본업이 굉장히 바쁘셔서 매일매일 내가 HTS를 붙잡고 있기 어려운 분들도 있으시니까 이런 분들 입장에서는 뭐가 더 중요하냐면 일단 내 자산, 내 포트폴리오의 하방을 막아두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들여다볼 수 없는 분들.
하방을 딱 두 가지만 하시면 돼요. 포트폴리오 하방을 막고요. 시장보다 조금씩 더 가면 돼요. 자꾸 뭐 예를 들면 작년에 S&P 500이 뭐 한 36, 7% 올랐는데 내가 테슬라를 잡아서 <laughs> 3배 가는 주식을 꼭 골라야 되는 건 아니에요. 그 전략 말고도 다양한 전략들이 있어요. 근데 이 말씀드린 두 가지를 만들어주는 게 현금 흐름표에서 저는 시작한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약간의 꿀팁을 드려보면 우리나라는 생각보다 이 제조업의 비중이 높습니다. 미국의 시장과 다르게. 그래서 제조업을 만약에 분석을 하시는 분들이다 한다면 재무상태표에서 유형자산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를 저는 꼭 보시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요.
네.
왜냐면 유형자산이 늘어나는 기업은 이게 괜히 늘어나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저도 되게 많은 이제 기업에 계신 임원분들이나 대표님들을 도와드리고 하지만 유형자산을 늘리는 거 굉장히 살떨리는 결정입니다.
그러니까 크게 크게 투자를 하거나 그렇죠.
그렇죠. 예, 저희가 이제 CAPEX라고 보통 표현을 하죠. 자본적 지출을 집행하는 게 굉장히 쉽지 않아요. 여러 사람들의 의사결정이 필요하고 마지막에 이 도장을 찍으시는 분들도 힘들어하세요.
네.
근데도 불구하고 어떤 기업의 재무상태표를 봤는데 유형자산이 늘어나고 있다 라고 한다면 뭔가 미래에 대한 수요를 보고 있는 거예요, 기업이.
어떻게 보면 자신감이라고도 볼 수 있는 걸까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자신감이 없으면 유형자산 섣불리 늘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유형자산이 꽤 공격적으로 늘어나고 있다 하면 일단 괜찮을 수도 있겠다. 유의 깊게 보시면 되고, 하나 더 팁을 드려보면 여러분들 저희 다트에 들어가서 사업보고서를 열어보시면 재무제표 주석이라는 게 있습니다. 주석에서 이 유형자산 검색을 해보시면 굉장히 자세하게 나와요. 그 세부 내역들이 다 나오거든요. 그 중에서 건설 중인 자산이 늘어나는 기업들이 있어요. 그냥 유형자산 전체 사이즈 말고 건설 중인 자산이 갑자기 뿅 하고 늘어났다 라고 하면 제가 권면해 드리는 건 당장 그냥 회사에 전화해서 뭐 하는 거냐 이거. 이 건설 중인 자산 뭐냐, 뭐에 쓸 거냐 라고 물어보면 보통은 굉장히 친절하게 답을 해주시거든요.
뭐냐.
그럼 거기서부터 이 분석을 말아 올리시면 돼요. 얘네가 캐파 확장을 왜 할까? 산업이 커지고 있나? 아니면 경쟁사 대비해서 경쟁력이 늘어나고 있는 그런 어떤 제품 라인업이 있나? 이런 것들을 말아 올리면서 생각을 하다 보면 미래가 보이는 경우들이 있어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요?
세 번째는 성장한다고 끝이 아니다라는 거를 좀 타이틀로 잡고 싶어요. 예를 들면 매출을 보시고 영업이익을 보실 때 얘네들이 늘어나요. 좋아요. 주가가 일시적으로 반등하거나 뭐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꼭 보셔야 되는 게 그 성장의 뒤에 배경에 있는 자금 조달이 어떻게 되는지를 보셔야 돼요. 예를 들면 저희가 재무상태표에서 그 성장의 힌트를 볼 수 있는 게 자산에 대한 분석이라고 한다면 그 뒷배경에 있는 자금 조달을 부채 그리고 자본 얘네들에 대한 분석을 통해서 본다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성장을 할 때 그 성장에 필요한 자금이 극단적으로 100% 은행 빚에서 오는 기업이 있고요. 100% 뭐 이익잉여금에서 오는 기업들이 있고요. 혹은 100% 유상증자에 의존하는 그런 기업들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똑같이 성장하더라도 이런 기업들이 1년, 2년이 지나면 성장의 퀄리티가 달라져 있어요. 네. 왜냐면 경기 사이클이 절대 기업이 예측하는 대로 가지 않습니다. 예. 언제나 변수가 생길 수가 있고 언제든 악재가 터질 수 있는데 자금 조달, 그러니까 재무구조라고 표현을 드리면 자금 조달 구조에서 문제가 생겨서 성장한 기업은 경기 사이클이 조금만 흔들려도 여기서 흔들려요.
네.
자산 쪽은 그렇게 흔들리는 것처럼 안 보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시죠. 이 기업은 계속 잘 되고 있다. 근데 자금 조달에서 뭔가 숨겨진 약간 암덩어리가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걸 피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성장 이면에 경영진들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자금 조달을 결정을 해놨는지를 보시면 당장 올해보다도 그걸 넘어서서 내년, 내후년까지도 꾸준하게 성장해 줄 수 있는 기업을 찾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현금 흐름의 안정성, 그리고 유용 자산의 그 형태나 모양이 어떻게 또 전개가 되고 있는지, 마지막으로 성장이 다가 아니다. 그 이면에 숨겨있는 내용을 또 찾는 것도 아주 잘 공부하는 방법이 될 것 같아요.
네.
투자를 향하는 길에 있어서요. 재무제표 안 보시는 분들도 손익계산서만 보고 나 다 봤어 이런 분들 많다고 아까 그러셨잖아요.
네. 그렇죠. 네.
여기서 놓치지 않아야 될 거를 포인트를 좀 잡아주세요.
네. 손익계산서에서 사실 많은 분들이 일단 매출, 영업이익 요렇게까지 보시죠.
네.
매출 분석하시는 거를 그냥 매출이 늘어났다, 뭐 전년 대비 몇 퍼센트다 이렇게만 보지 마시고 저희는 이제 PQ 분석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매출은 뭐 제품의 판매 수량 곱하기 제품의 평균 단가잖아요.
네.
이게 저희 사업 보고서에 사업의 내용이라고 하는데 들어가시면 다 나옵니다. 그래서 만약에 뭐 매출이 10% 늘었다. 근데 판매가는 뭐 7% 늘었다. 그럼 대충 판매량은 한 3% 늘었겠구나. 요 정도로 추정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럼 얘가 조금 더 퀄리티 있는 매출 성장을 하고 있는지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비용 분석을 저희가 그냥 손익계산서를 열어보면 매출 원가랑 판관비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지 마시고 역시 주석에 가셔서 비용의 성격별 분류라는 그 챕터가 있어요.
네.
거기 가서 보시면 매출 원가랑 판관비 구분에 상관없이 원재료 비용이 얼마 썼고 뭐 인건비 얼마 썼고 감가비로 얼마 나갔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자세하게 나옵니다. 여기를 들어가서 보셔야 여러분들이 조금 더 기업의 비용 구조를 자세히 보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세 번째로는 좀 안타깝지만 여러분들의 분석이 영업이익에서 끝나면 안 됩니다. 그냥 미국 시장도 보시면 전 되게 재밌는 게 한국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영업이익이 성장했으니까 주가가 가야 된대요.
네.
근데 그 똑같은 분이 미국 주식시장 보실 때는 EPS를 보고 계세요. 이제 미국 시장이 더 선진화된 자본시장이니까 거기서는 단기순이익을 보시고 있는 거죠.
네.
EPS니까. 우리나라도 사실은 마찬가지예요. 저희가 통계 분석을 돌려보면 단기적인 주가 움직임은 영업이익 서프라이즈, 영업이익 쇼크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는 게 사실인데 장기적인 추세선으로 보면 순이익을 훨씬 더 많이 따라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만 시간을 내셔서 영업이익까지만 보지 마시고 눈을 조금만 더 내리시면 단기순이익이 있어요. 거기까지 보시면 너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네.
투자에 활용할 이 네 가지 조건을 언급을 하셨더라고요.
네.
이거 저희한테 팁 전수해 주실 수 있으세요?
아, 그럼요.
네.
저는 네 가지 지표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영업이익률입니다. 그러니까 영업이익률 뭐 개인적으로는 20% 이상을 유지해 줄 수 있는 기업을 되게 좋다고 보는데 뭐 잡다구레하게 막 설명할 수 있기는 하지만 영업이익이 낮은 기업치고 약한 기업이 없어요. 그러니까 영업이익률이 높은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음,
예, 뭐 판매가를 높게 설정을 하든 비용을 절감할 수 있든 뭐 규모의 경제를 발생시키는 기업이든 어떤 이유로든 영업이익률이 높은 기업은 웬만하면 실패하지 않아요.
네.
그리고 두 번째가, 이거는 저희가 재무제표에서는 찾을 수는 조금 없는 지표인데 영업자산 이익률이라는 게 있습니다. 재무상태표 자산에 보시면 영업자산을 뭐 제 책에서는 네 가지 정도를 꼽아놨어요. 뭐 유형자산, 무형자산, 그리고 재고자산, 매출채권 이렇게 꼽아놨는데 이 네 가지 자산을 활용해서 영업이익을 얼마나 뽑느냐의 자산효율성 같은 개념이에요. 얘도 20% 넘는 기업들 찾아보시면 웬만하면 장기 주가 추세가 굉장히 좋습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이자 보상 배율 말씀을 드리는데, 이자 보상 배율은 영업이익 나누기 이자 비용이에요.
네. 그러면 약간 채무적인 부분에서 음,
예. 그렇죠. 부채 부담에 대한 어떤 실질적인 상환 능력을 보는 건데, 영업이익이 많아도요, 극단적으로 이자 비용이 너무 많아버리면 순이익이 나지 않습니다.
음,
근데 결국 주가는 순이익으로 설명이 되거든요. 그래서 영업이익과 이자 비용의 비율, 그럼 이자 보상 배율이라고 하면 내가 벌어들인 영업이익으로 1년에 이자 비용을 얼마나 낼 수 있느냐,
얼마나 상환할 수 있느냐.
몇 번이나 상환할 수 있느냐, 그 안정성을 표현을 해주는 건데 보통 10배 이상 정도 유지되는 기업 좋은 것 같고요.
예.
그리고 마지막에 언제나 저는 ROE, 영어로 Return on Equity라고 하죠.
네.
자기자본 수익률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려요. 왜냐면 저희가 이걸 실제로 재무 이론적으로 파고들다 보면 주가가 올라가는 기업들은 보통 ROE가 개선되기 때문에 올라갑니다. 이게 검증이 되어 있어요.
음.
그래서 ROE가 물론 여러분들이 가장 좋은 건 앞으로 ROE가 올라갈 기업들을 미리 예측하는 게 제일 좋아요. 근데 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적어도 ROE가 뭐 한 15% 이상을 꾸준하게 유지하고 있는 기업이다. 그럼 웬만하면 괜찮다. 이렇게 받아들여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있을 거고 앞으로 좀 유망하게 보고 있는 종목도 기업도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 네네.
좀 새해 요 종목이 좀 눈에 띄더라 이런 종목이 있을까요?
네. 네. 사실은 좋은 종목들은 그리고 딱 봐도 괜찮을 것 같은 종목들은 이미 많은 분들이 말씀하셨으니까 약간은 고루하더라도 재무제표 보는 투자자 입장에서 괜찮아 보이는, 하지만 시류도 놓치지 않는 그런 기업들을 몇 가지를 생각을 해왔어요.
아, 네. 그 앞서 이제 말씀 주신 그런 포인트들에 좀 부합하고 적합한 기업들이겠네요.
네. 좀 부합하는 기업들이에요. 부합하는 기업들이고, 저는 오늘 사실 네 가지를 생각을 해왔는데 중간에 끊어주셔도 됩니다.
예. 아, 네네. <laughs> 말씀 주세요.
<laughs> 한국 기업들은 저는 최근에 제가 공부했었던 기업 중에는 GST, 흔히 별명이 가스통이라고 하는 기업이에요.
네.
GST라고 하는 기업이 있는데 이 기업은 반도체 scrubber를 하는 기업이에요. 근데 이 기업이 보시면 영업이익률도 굉장히 좋고요. 계산해 보시면 영업자산이익률 너무 훌륭합니다. ROE도 저는 되게 ROE 특히 볼 때 불황일 때 어디까지 떨어지느냐를 봐요. 왜냐면 불황에 혼자 잘 나가는 기업은 나올 수가 없어요.
음,
근데 불황일 때 ROE가 십몇 퍼센트씩 나온다.
그러면 호황일 때는 20, 30까지 간다는 얘기거든요. 딱 그 조건을 지켜주는 기업이었어서 눈에 띄었었고, 반도체 scrubber라고 하는 장비가 이제 capa 확장을 함에 있어서 필수적입니다.
네.
뭐 반도체 공장에 들어가면 지붕하고 지하에 각각 들어가야 되는 유해가스 정화 시설이에요. 이 기업이 아직까지는 조금 안 좋은 게 삼성전자향 비중이 높아요. 요즘 삼성전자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 맥락으로 생각하면 좀 실망스럽긴 합니다. 근데 작년 하반기 정도서부터 하이닉스향 매출이 잡히기 시작했어요.
아, 예.
그리고 하이닉스가 HBM 관련해서 생산 라인을 굉장히 빠르게 확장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들어갈 수 있는 scrubber다라고 하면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 기업은 월덱스라고 하는 기업이 있습니다. 이 월덱스는 반도체 공정 중에서 식각이라고 하는 그 공정에 들어가는 이 실리콘 링이 있습니다. 그 링을 유통시키고 판매하는 그런 기업인데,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뭐 재무지표는 웬만하면 다 훌륭합니다. 근데 딱 하나 안 좋은 게, 그래서 이건 약간 들으시는 분들이 배팅을 하실지 말지는 알아서 결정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중국향 매출 비중이 꽤 큽니다. 근데 중국향 매출 비중이 커요.
지금?
그럼 저희가 단순하게 생각하면 트럼프가 중국을 압박할 건데 괜찮을까? 그럼 저는 거꾸로 생각하는 거죠. 그럼 중국은 가만히 있을까? 중국이 최근에 어떤 뉴스가 나왔냐면 이미 뭐 D램 시장에서는 CXMT의 사실상의 기술력, 수율이 삼성전자를 넘어섰다는 분석들도 굉장히 많이 나와요. 내부적으로 중국 자체적인 반도체 ecosystem을 이용해서 굉장히 빠르게 밀어붙이고 있거든요. 그러면 저는 그 넥스트 스텝은 뭐 CXMT뿐만 아니라 YMTC도 낸드 쪽으로 들어갈 수가 있고, 그리고 뭐 중국의 파운드리 쪽으로는 SMIC 같은 기업도 굉장히 잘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기업들에 들어가는 반도체 소부장은 좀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관점에서 이 친구 월덱스라는 친구가 D램에도 들어가고요. 이 제품이 낸드 공정에도 들어가고 파운드리 공정에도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약간 전천후로 어디서든 재료가 먹힐 수 있는, 근데 재무구조도 좋은, 그리고 valuation도 굉장히 훌륭한 이런 기업이라서 좀 말씀을, 미국에 상장된 주식 기준으로 저는 그냥 두 가지 갖고 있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저는 브로드컴하고 TSMC입니다.
예.
예, 사실 브로드컴은 이미 다른 분들이 워낙 잘 말씀해 주시고 계시고, 브로드컴도 재무제표 분석을 해보시면 이게 그냥 성장에 대한 기대만 있는 기업이 아니에요.
아, 네.
이미 재무구조도 굉장히 좋습니다. ROE도 굉장히 높게 나오고 있고, 그리고 뭐 지금 당장 보이는 뭐 valuation은 조금 부담스러울지 모르겠으나 이게 1년 뒤 예상되는 순이익, 2년 뒤 예상되는 순이익 정도까지 찾아보시면 나오거든요. 그 마켓의 컨센서스는. 그거 대비해서 valuation이 또 그렇게 부담스럽지도 않아요. 그런 상황에서 다가오는 2025년도에 AI 트렌드가 변화하는 이제 훈련 시장에서 추론 시장으로 넘어가고 GPGPU 중심에서 ASIC 시장으로 넘어가는 그런 구조를 생각하면 뭐 거의 전에 없는 대장주가 될 수도 있는 그런 포지션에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TSMC는 많은 분들이 요즘 TSMC를 잘 안 보시던데 TSMC를 봐야 되는 이유는 반도체 트렌드가 어떻게 바뀌든 이 친구는 성공할 수밖에 없어요.
계속 찍어내야 되는 거니까요.
예, 그리고 이 친구 말고 대체제가 없어요. 예를 들면 저희가 극단적인 상황에서는 엔비디아가 대체제가 있느냐? 있죠. 브로드컴도 들어오고 있고요. 물론 뭐 대체 관점으로 볼 수는 없겠지만 AMD의 칩이 갑자기 들어올 수도 있고 하이닉스 HBM이 대체제가 있느냐?
네.
있기는 있죠. 삼성이 우리 못하고 있지만 <laughs> 언젠간 해볼 수도 있을 거고. 근데 TSMC가 대체제가 없어요. 유일한 경쟁자가 삼성 파운드리인데 삼성 파운드리가 너무너무 어렵고 지금 삼성전자는 파운드리에 신경을 쓰기보다 D램에 더 많은 HBM 쪽에 많은 신경을 써야 되다 보니까 당분간은 경쟁자가 없이 갈 수밖에 없는 기업이라서 2025년도에 저희가 중간에 그럼 테크 트렌드가 어떻게 바뀌냐까지는 예측할 수 없지만 어떻게 바뀌더라도 웬만하면 갈 수밖에 없는 기업은 TSMC다. 근데 또 재무구조도 좋다. valuation도 웬만하면 적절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책이거든요. 제가 봤는데 후루룩 읽혔어요. 물론 중간중간에 이제 어려운 부분은 한 두 번, 세 번 더 읽기도 했었는데 <laughs> 하지만 접근하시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예, 조금 있죠. 네. <laughs> 네. 이제 책 제목이 사실 책 제목을 두고 굉장히 오래 고민을 했습니다. 공부하듯 주식해서 보화찾기인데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장점 그리고 제가 제공해드리고 있는 강의 컨텐츠들 혹은 뭐 유튜브 컨텐츠들도 포함해서 장점이 이런 것 같아요. 시류에 상관없이 언제든 약간 바이블처럼 적용될 수 있는 영역을 저는 고객분들한테 전달드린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은 뭐 2025년도 상반기에 뭐가 좋을까? 뭐 최근에 당장 일주일 뒤면은 JP모건 헬스케어 있잖아요. 그러면 바이오 뭐가 좋을까?
네.
이런 거 따라가는 거 물론 좋아요. 물론 좋은데 제가 장점을 가지는 부분은 아닌 것 같고 저는 이 주식시장이 어떻게 변하든 기업 시장이 어떻게 변하든 모든 기업들에 똑같이 적용을 할 수 있는 가장 기초적인 지식과 테크닉을 전달해 드린다는 점에서 저는 제 스스로와 제 강의가 강점이 있다고 생각하고 그걸 어떻게 하면 최대한 투자자분들이 재무제표를 쉽게, 그나마 쉽게, 많이들 어려워하시잖아요. 그래서 그나마 쉽게 공부해보고 익숙해지실 수 있을까를 고민하면서 쓴 책입니다. 그래서 오늘 뭐 저희 시간에는 재무제표를 또 주로 다루기는 했지만 재무제표 내용뿐만 아니라 뭐 기업의 적정 주가를 계산할 수 있는 테크닉이라든가 아니면 조금 숫자적인 분석에서 더 나아가서 뭐 비즈니스 모델에 대한 분석이라든가 혹은 거기서 조금 더 나아가서 전반적인 시류까지도 어떻게 저희가 볼 수 있을까, 향후 5년 뭐 10년까지는 제가 예측 못하겠습니다만 5년 정도의 미래를 재무제표를 보는 가치 투자자는 어떻게 보고 있는가를 굉장히 오래, 나름대로 오래 고심하면서 담았습니다. 그만큼 보시는 모든 분들한테도 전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주식 투자로 우리 또 주톡피아 구독자 여러분들도 보화찾기 한 발 더 다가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작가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